네, 지금 시엔쿠앙주의 작은 마을에 도착을 했습니다. 여기 근처 숙소에서 하루를 자고 내일 아침에 또 여성분을 만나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배고파서 음식을 사려고 왔습니다. 어린 친구가 열심히 삥을 굽고 있네요. ສະບາຍດີ. 와우, ເຈົ້າຢູ່ຮ້ານຫົວໜ້າລູກເຈົ້າແມ່ນບໍ່? 오, ເຈົ້າແຕ່ງກິນເກັ່ງ. ແມ່ເຈົ້າຊ່ວຍຈັກປີແລ້ວບໍ່? ແມ່ເຈົ້າຊ່ວຍ ຢູ່ຮ້ານຊ່ວຍຈັກປີແລ້ວ? 1 ປີ ປະມານ.
ຫຼາຍແລ້ວ.
ຫຼາຍ. 삼겹살 한 덩어리하고. ອັນນີ້ແມ່ນຫຍັງ?
ປີ້ງ.
ປີ້ງ ປີ້ງ ປີ້ງຫຍັງ? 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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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냄비 안에 있는 거는
ອັນນີ້
ອັນນີ້ໝູຄືກັນ. 돼지 삶은 거. 여기에는 이제 부화하지 못한 달걀 삶은 거. 라오스 사람도 있고요. 몽족 사람들도 섞여 있습니다. 한편에는 약을 팝니다. 라오스는 약국이 굉장히 많습니다. 병원 가기에는 너무 비싸니까. 어이, ອັນນີ້ແມ່ນຫຍັງ?
ເຂົ້າໜຽວ.
ເຂົ້າໜຽວ 찹쌀밥.
ແຊບ.
ເທົ່າໃດ?
ໂຕນີ້ຫວາ 35,000.
35,000. 어, ຖືກ ຖືກແມ່ນບໍ່? ຖືກ. 식당 내부입니다. 돼지고기 구운 거 잘라서 저 바나나 잎에 싸서 포장해 주네요. 우리 가져갈 거. 오, ສະບາຍດີຫົວໜ້າ.
ປູລາ ປູລາ.
아, ປູລາ. 어, 유니사이. 오, 이게 버섯류 넣고 똠. 네, 라오스 ແຈ່ວ.
ແຈ່ວ.
네, ເຜັດຫຼາຍໆ.
ເຜັດ.
이 숙박 하시러 온 손님 중에 돼지랑 같이 왔네요, 손님이. 근데 좀 싸우는데 많이.
얘가 얘를 먹었어.
오, ຕອນນີ້ຕີກັນ ຕີກັນ. 네, 지금 저희 숙소 앞에서 간단하게 저녁 식사 먹고 있는데 아까 봤던 그 돼지들 계속 싸우네요. 자, 오늘 오늘 진수성찬입니다.
저거 삥 해야지, 삥. 삥 나왔어.
제가 오늘 안동 찜닭 집에서 해온 거 먹으려고 포장해 왔습니다. 그리고 삥.
야, 이거 맛있네.
찹쌀밥이랑 맛있죠?
이게 맛있다고.
아.
이거 맛있다고 안 그랬어. 이거 맛있어.
아, 그래? 아쉽네. 아이스크림 ໄກ່ແຊບຫຼາຍໆ ຂ້ອຍແຕ່ງກິນໃຫ້ແລ້ວ. ໄປຊິມ. ເປັນຫຍັງເມື່ອຍບໍ່?
ເປັນຫຍັງເມື່ອຍ? 넌
빨리 빨리 와, ກິນ.
새끼가 그냥.
뭐? ແຊບຫຼາຍ ຊິມ. 산이 형 오래 살라고 방생해주고 있습니다. 아, 복 받을 거예요.
방생이 잘못 알고 와가지고.
네.
거기서 살아. 그렇지만 자식들.
그래 그래, 잘 좋네. 어우, ສະບາຍດີ. <laughs> 아, 아니 아니, 아, 어호. ອັນນີ້ແມ່ນຫຍັງ?
ໃບໄມ້ ໃບໄມ້ນີ້ກິນແຊບ.
ແຊບ?
ນີ້ໄປເຮັດ ກິນແລ້ວແຊບ.
아, 우리 여기 사장님 맛있다고 합니다, 이거. 30kg 샀습니다.
10kg 저기다 두고. 10kg는 마이네.
예. 아, 좋죠. 와.
ອັນນີ້ກໍເອົາໄປໃຫ້ໃໝ່ແລ້ວກໍແລ້ວ.
아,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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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어. ໂອ້ຍ ຖືກບໍ່? ຖືກ ຖືກຫຼາຍໆ ແມ່ນບໍ່?
ແມ່ນ ຖືກຫຼາຍໆ.
와. 망고 엄청 커요. 와, 봐봐. 우리 얼굴만 합니다. 얼굴만 해. 이게 1kg에 10만 킵 700원. 진짜 쌉니다. 와, 진짜 크다.
ແຖມໄດ້ບໍ່? ເອີ ຂອບໃຈ.
오, ຂອບໃຈຫົວໜ້າ ຖືກຫຼາຍໆ ຂ້ອຍມີຄວາມສຸກຫຼາຍໆ. <laughs> 오케이. 또 ອີກມາ ມື້ໜ້າພົບກັນ. 우리 ຄົນລາວ ຄົນມົ້ງ ຄົນມົ້ງ ວາເຈົ້າ.
템.
와, 망고 봐. 와, 엄청 싸다. 이야. 우리
너 돈 안 줬어.
돈, 돈, 돈. 커터.
<laughs>
돈 주는 걸 깜빡했어.
황당하게
보고 있어. 너무 싸니까.
37 ອີກ 70 ພັນ 70 ພັນ.
37kg 이제.
37.
37kg 산 거야. 와.
ຟຣີ.
와, ຟຣີ ບໍລິການ.
마이 나헨.
아우, 싼 거에 너무 홀려서 돈 주는 것도 까먹었습니다.
마이. 나헨.
후아나 컵짤. 우리 여성분 지금 일하는 곳인데 우리 산이 형 머리 감는 거
잘 감는지,
네, 잘 감는지, 일 잘 하는지, 야무지게 하는지 한번 체크 겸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윤희 네일 아트 하는구나. 네일 아트.
อยากไปฝั่งนี้ได้บ่ อยากไปหน่อยนึงฝั่งนี้
응? 응?
단캄. 어떻게 산이 형 어떻게 자세는 좀 편안한가요?
아, 이거 의자가
좀 목이 불편해요. <laughs>
우리나라 저 미용실에 머리 받쳐주는 게 있는데 여기 뒤통수 받쳐주는 게 없네.
네, 그래서 목이 좀 불편해 보이네.
뭐가 지금 꺾일 것 같은데.
<laughs>
이게 비싼가 보다.
그러네. 아이 거의 와우래요. 어떠니? 하커. 커학. <laughs> 커학.
뭐야 이
เจ็บคอ
이 아가씨 봐봐.
잽커. 잽커.
빠뚜.
네.
둥지.
네.
이니 아가씨가 여기 사장이니까 돈을 많이 투자금이 없잖아.
네. 그렇겠죠.
그래서 이렇게 이거 좋은 걸 못 사온 거지.
그러네.
그러니까 한국 분들이 마음에 드시는 분이 있으면 결혼해서 미용실 차려주면 잘 해서 살 수 있겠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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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렇죠.
그런 분들이 이 여성분을 사귀어서 결혼하시면 좋겠어.
네. 그래도 이것도 기술이라 여기 있는 분 또 배우로 무일푼으로 배운다고 합니다. 아이고, 그냥 뽀빼냥.
이 여성분도 다른 데 가서 2년 배우고 왔대.
예. 아, 다른 데서?
그래서 여기 차린 거야. 머리 잘 감기는데?
윤희 남헌 억 다이버 남헌 밀레우 범이 밑에 옛남.
남한 범이 아우 매 탐바다.
아, 해짱다이. 찬물만 나온다고 하네. 온수기가 없구나.
없지, 이런 데는.
네, 그래도 이 나라도 겨울이 있기 때문에 12월쯤 되면 추울 건데.
여기 춥지. 그 온수기 없으면 찬물로 감는 거야.
예. 음.
힘을 주고 있는 거야.
<laughs>
마사지 ຫົວ
목에 힘을 안 주면 뭐가
예.
마사지.
떨어지기.
<laughs> 싼이 형 자세도 너무 웃긴 것 같아 지금.
나 힘주고 있다고.
이거
목 받치는 거 사와야지 이거.
목 받치는 거.
아예 저거를 사와야 되겠다.
있어, 여기 팔아요. 여기 이거 싸구려라 그래.
มันไม่อยู่แล้วก็เขาไปเที่ยว เขาบอกว่าตัวปัญหาบ่อยู่แล้วดิ
여기 있구나. 오, 저 남사꾼 리? 리 유알리. 네, 여기 허가증 저기 뭐야 수료증이라고 해야 되고 MK 살롱샵. 아, 이니 유한 헤디 유니 희한 성비. 아, 수료증 같은 거네. MK 살롱. 그리고 여기 사진. 와, 여기 사진이 있는 이 여성분들이 친척 동생들이래요. 친척분들. 여기 네일 아트도 같이 하고 우리 여성분 이쁘게 화장하고 사진 찍었던 게 있네요. 몽족 전통복 입고 이제 여기서 네일 아트를 하나 보면, 아, 우리 후아나 부사 유니 토라사 유니 싸이하고 틱톡 땡땡땡 멤버. 아, 짜오 땡 막버. 와,
지금 괜찮아를 자꾸 그래. 괜찮아.
해짱.
괜찮아를 어디서 해짱다.
괜찮아. 파사까울리 괜찮아. 파살라오 뽀빼냥 뽀빼냥.
โอ้ยพี่ภาษา
유알리 사폼 응원 타오다이 사오판. 와우, 특 라일라이. 거의 도시에서 하는 거에 3분의 1 가격이네. 3분의 1 가격. 녀성 짜오 스냥
ຊື່ยูอะ
유아 유아 유아. 짝빌레우.
25.
사오화. 오.
싸우시 싸우시.
25.
사오화. 오, 거의 키다 짜오 아니요 한 사오비. 와, 사오하.
ໂດຍ 25.
짜오 니사이냐?
ຫຍັງເກາະ?
짜오 니사이냐? 짜이디 짜이허 짜이엔네.
ນິໄສອະ?
니사이.
ກະບໍ່ໃຈຮ້ອນເກີນ ແລ້ວກໍບໍ່ໃຈເຢັນເກີນ ຄົນກາງໆ.
아, 짜이현 너희는 짜이 옌옌 너희는 자,
ພໍ່ແມ່ເຈົ້າ ແຕ່ງງານແນ່ໃຈບໍ່ ໝັ້ນໃຈບໍ່?
ແບບວ່າຄວາມໝາຍວ່າພໍ່ແມ່ນ້ອງໃຫ້ນ້ອງແຕ່ງງານກັບຄົນເກົາຫຼີບໍ່?
ແມ່ນ ແມ່ນ.
ພໍ່ແມ່
ກໍເລື່ອງນັ້ນມັນບໍ່ມີບັນຫາ.
ບໍ່ມີບັນຫາ.
ໂດຍ ພໍ່ແມ່ກໍວ່າ ຄັນວ່າອັນນ້ອງເຈີຄົນທີ່ວ່ານ້ອງມັກ ແລ້ວກໍນ້ອງຮັກ ນ້ອງເອົາ ຄົນປະເທດໃດກໍໄດ້ ແລ້ວຂໍໃຫ້ນ້ອງມັກເຂົາແທ້ໆ ແລ້ວກໍຂໍໃຫ້ເຂົາແຕ່ງນຳເຮົາແທ້ໆ ບໍ່ຕົວະເຮົາ.
ພໍ່ແມ່ເຮັດຫຍັງເນຍ?
ຊາວໄຮ່ຊາວນາ.
ຊາວນາ. ໂດຍ. ເຮືອນ ພໍ່ແມ່ເຮືອນຢູ່ໃສ? ຢູ່ນີ້ໃກ້ໆ?
ລຸກນີ້ໄປບ້ານທີ່ພໍ່ແມ່ຢູ່ປະມານຊົ່ວໂມງປາຍ.
1 ຊົ່ວໂມງ. ເຈົ້ານອນຢູ່ໃສ?
ນອນຢູ່ເຮືອນຂອງນ້າສາວ.
ນຳກັນ ຫ້ອງແຖວ?
ບໍ່ ມີເຮືອນ ມີເຮືອນ ມີເຮືອນ.
ມີເຮືອນ.
ມີເຮືອນ ເຮືອນພີ່ນ້ອງ?
ເຮືອນພີ່ນ້ອງ.
ເຮືອນພີ່ນ້ອງ ກໍສອງຄົນພີ່ນ້ອງກັນ.
ໂດຍ.
ອໍ ພີ່ນ້ອງກັນ. ເຈົ້າຜູ້ບ່າວມັກແບບໃດບໍ່?
ສະເປັກທີ່ນ້ອງ
ສະເປັກ ສະເປັກທີ່ນ້ອງມັກແມ່ນບໍ່? ກໍສ່ວນຫຼາຍນ້ອງຫາກບໍ່ເນັ້ນໜ້າຕາ ນ້ອງອາດຈະເນັ້ນອັນຄົນທີ່ວ່າໃຈດີ ແລ້ວກໍໃຈບໍ່ຮ້ອນ ແລ້ວກໍ
ໃຈດີ.
ໃຈດີ ໂອ້ ໃຈດີ ໜ້າບໍ່ງາມບໍ່ເປັນຫຍັງ ໜ້າທຳມະດາ.
ເພາະວ່ານ້ອງກໍບໍ່ໄດ້ເປັນຄົນທີ່ວ່າງາມ.
ຄົນດີ ໄທ ໂອເຄ. ອໍ 잘 알아듣네. 저는 못 알아듣더니 조금은 알아듣네. ຂ້ອຍກ່ອນໜ້ານີ້ ວິດີໂອໂທລະ ແລ້ວ ເຈົ້າຂ້ອຍເວົ້າບໍ່ເຂົ້າໃຈ ຕອນນີ້ໜ້ອຍໜຶ່ງເຂົ້າໃຈ.
ເຂົາຈະເວົ້າໄວ.
ຫົວໜ້າເວົ້າຊ້າໆ ຜູ້ສາວເຂົ້າໃຈ.
ເວົ້າໄວ ໄວ ໄວ ບໍ່ເຂົ້າໃຈ ເວົ້າຊ້າໆ ເຂົ້າໃຈ. ກໍ 1 ເດືອນລູກຄ້າມາເຮືອນເທົ່າໃດ ປະມານ?
ອັນ ເຈົ້າຄິດວ່າເດືອນນີ້ເຈົ້າໄດ້ເທົ່າໃດ?
ເດືອນແລ້ວນີ້ນ້ອງອີກໄດ້ 4 ລ້ານບາດ.
4 ລ້ານບາດ.
4 ລ້ານ. ອໍ 4 ລ້ານ. ຢູ່ນີ້ເຮືອນຜູ້ໃຈ ພີ່ນ້ອງເຮືອນໃຈ ຢູ່ນີ້ 1 ເດືອນເທົ່າໃດ?
ລາວຍັງຮຽນຢູ່.
ຮຽນ. ອໍ ຮຽນ ເຮືອນໜ້ອຍໜຶ່ງ.
ເມື່ອຄົນເກົາຫຼີຜູ້ບ່າວແຕ່ງງານແລ້ວ ນຳກັນອາໄສ ມີຄວາມສຸກໄດ້ບໍ່? ບໍ່ເຂົ້າໃຈ.
ແຕ່ວ່າອັນ ຖ້າອັນຄົນເຈົ້າແຕ່ງງານກັບຄົນເກົາຫຼີແລ້ວຢູ່ນຳກັນຢ່າງມີຄວາມສຸກນີ້ໄດ້ບໍ່?
ໄດ້.
ຜົວເຮັດວຽກຊ່ວຍໄດ້ບໍ່?
ໄດ້.
ອໍ ໄດ້. ເຈົ້າຮັກກັນສຳຄັນບໍ່?
ແມ່ນ.
ຮັກກັນສຳຄັນ.
ຮັກກັນກໍສຳຄັນ ບ່ອນນີ້ແຫຼະ.
ຄິດວ່າບໍ່ໄດ້ສຳຄັນ.
3 칸. ແມ່ນ.
ຜູ້ບ່າວແນະນຳ. ສົນໃຈບໍ່? ໄດ້. ໂອ້ ສົນໃຈເດ້. ໂອເຄ ໂອເຄ. 그럼 ເຈົ້າຜູ້ບ່າວແບບໃດ? ເຈົ້າຄິດວ່າແບບໃດ? ບໍ່ສູງ ສູງບໍ່ສຳຄັນບໍ່? ສູງ 170 ປາຍ? ອໍ ຄົນດີ. ຕຸ້ຍໆ ບໍ່ເປັນຫຍັງບໍ່? ບໍ່ມັກຄົນ
ທຳມະດາ.
ທຳມະດາ. 그럼 ຜູ້ບ່າວກິນເບຍຫຼາຍໆ ບໍ່ດີ? ບໍ່ມັກ. ເຈົ້າລູກກິນເບຍບໍ່ມັກ? ຄົນດີ. 그럼 ເຈົ້າທ່ຽວມັກບໍ່? ມັກທ່ຽວບໍ່? ບໍ່. 그럼 ມີແຕ່ຫ້ອງນອນ.